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소폰코인인데요. 우선 소폰코인 같은 경우에 계속적인 하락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. 제가 우선 본론을 좀 먼저 말씀드리면 지금 소폰코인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나왔는데 모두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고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해드릴 건데요. 일단은 최근 들어서 소폰코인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문의를 남겨주고 계신 상황인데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좀 특별하게 도움드릴 부분이 있어서 영상을 좀 급하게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최근에 연락 주시는 분들 중에 제가 드리는 정보 받고 수익을 보시는 분들이 좀 워낙에 많다 보니까 이번에도 많은 분들이 좀 기대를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. 사실 이제 코인 정보라는 게 정말 별게 없는 게 이게 결국에는 다 세력 정보인 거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최근에 이제 소폰코인 관련 호재들이 좀 뜨긴 했었는데 사실 뭐 차트나 뉴스보다는 이 세력들이 어디서 가격 상승을 시키고 어디서 하락을 좀 만들 건지가 이 수익을 내는 데 있어서 훨씬 더 중요한 부분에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하락이 좀 이어지고 있는 소폰코인, 제가 이 코인 시장에 있으면서 알게 된 인맥들 동원해서 어떠한 정보가 있는지 좀 확인을 해봤습니다. 제가 이번에 좀 돈을 주고 사왔는데요. 주변에 많은 인맥들 동원해서 좀 구해왔고, 제가 이 정보 좀 먼저 확인을 해본 결과 소폰코인 아직 시작도 하지도 않았습니다. 정말 크게 올라갈 코인으로 보고 있고요. 정말 개인들이 접하기 힘든 정보가 여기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만약에 정보대로 흘러간다라고 했을 때 지금 탈출을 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최소 5배 이상 상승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역대급 강세장 좀 기대가 되고 있는 소폰코인인데, 그래서 제발 이번만큼은 여러분들 좀 큰 수익을 챙겨 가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해당 정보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, 제 번호 010-7292-8020 문자로 소폰 딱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해당 정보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저도 영상에서 시원하게 말씀을 다 드리고 싶은데 여기에 세력들 목표가나 매집 구간이 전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유튜브에서 정책상 말씀을 좀 드리지 못하는 이유가 있고요. 지금 이제 소폰코인 고점에 미리 좀 진입하셔서 물려 계신 분들 지금 하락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현재 자리에서 많이 답답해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제 대응 방법과 정보들을 알고 나시면 여러분들 많이 안심이 되실 것 같고요. 자세한 내용들 여기 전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소폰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절대로 금전 요구 없이 전부 다 무료로 발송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정말 소폰코인 여러분들의 인생을 역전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일단 정보 한번 받아보시고 정말로 큰 수익 볼 수 있을지 여러분들이 정보 확인하시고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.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